최종 안전 점검이 끝나면 조종사와 객실 승무원이 탑승합니다. 그런데 조종사가 밖으로 나오더니 점검이 끝난 비행기의 기체를 다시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20분 이상 아주 구석구석 꼼꼼히 검사합니다.
물론 정비에서도 점검을 하지만 기장이 최종적인 책임이 있기 때문에 항공기를 외부부터 내부까지 모든 걸 준비가 완료됐을 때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네요.
네. 제일 중요한 첫 작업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시각 승무원들도 분주한데요. 기내 물품부터 장비들까지 사전에 확인할 것들이 많습니다.
저희 현재 기내 온도 설정 22.5도로 되어 있고요. 제가 23도로 설정 도와드렸습니다. 객실 채우시면 앞쪽으로 콜 주세요. 너무 더워서 지상에서 이렇게 또 계단으로 들어오시다 보면 외부 공기가 합산돼서 많이 더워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서요. 들어올 때 쾌적한 공기를 드리고자 최적의 온도를 맞춰드리고자 현재 컨트롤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게 기내 점검을 하던 승무원이 텅 빈 짐칸을 확인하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저희 기내에 혹시나 유실물 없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혹시나 폭발물 같은 그런 장비물들 없는지 확인 한 번 더 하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승객들의 탑승이 시작됐습니다. 탑승이 시작되면 승무원들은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집니다.
노약자분들이나 조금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어요. 다리를 다치셨다거나 그런 분들은 짐을 올려드리거나 그걸 혼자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각별히 좀 <laughs> 짐을 같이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자리를 또 못 찾으세요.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은. 왜냐하면 다 영어로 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승무원들도 이제 승객분들 같이 짐 도와드리면서 아무래도 상해 위험이 좀 많아서.
비행기의 문이 닫히고 조종실도 마지막 확인에 들어갑니다.
잘 보고 컨펌하면서 절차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 운항이 최선이기 때문에 계속 체크하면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시스템들이 잘 작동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체크하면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 여러분, 우리 비행기 곧 출발하겠습니다.
하하, 드디어 출발합니다. 아, 제가 탄 것도 아닌데 왜 설레는 걸까요? 아, 저도 여행 가고 싶어지네요.